다 같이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서 예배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복음성가 이 장입니다. 복음성가 이 장 찬송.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기도하십시다. 성령이여, 우리를 하나님을 향한 예배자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행복하야만이 우리도 비로소 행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헌금으로 상징되어 우리와 함께 있는 모든 영들, 모든 천사들도 주님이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억지로라도 평강과 행복과 안식양을 충만히 창조하셔서 이 시간 내내 행복하신 성령님 안에서 우리도 행복해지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예배 그 시간까지 성령께 철저히 맡겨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고 여호와 서른세 번째 시간이고요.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입니다만은 일 절 이 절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벌써 여러 차례 본문 성경의 똑같은 면면들에서만 마치 다람쥐가 쇠바퀴 돌듯 헤매고 있는 그 까닭이 대체 무엇일까요? 저로서도 매우 궁금합니다마는 주님께서 인간 모세를 통하여서 기록하셨던 그 창세기 본문 말입니다. 무려 삼천오백 년여씩이나 지났건만 인간들에 의해서 거의나 철저히 무시당하고 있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철저히 외면하고 있는 본문 성경의 그 깊은 속내에 대해서 그들은 진정 생각을 해보셨는지 몹시 궁금합니다. 깊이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의 첫 머림과 동시에 전체 성경의 처음 부사 그 태초에 인즉슨 대건절, 시간상의 뜻 외에 그 무슨 심각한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겠는지요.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처음부터 마귀는 살인한 자요 거짓의 애비가 되었음이라 그랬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처음부터와 본 성경의 머릿말 태초에의 상관관계는 대체 어떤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성경의 모퉁이 돌 태초에보다 아마도 분명히 어쩌면 훨씬 그 이전의 처음부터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적이라는 좀 더 깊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거니와 그 마귀 사탄은 애시당초 죄 덩어리 내지는 남 죽이고 자기만 살자고 하는 흉악한 살인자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이상하게 그 마귀도 또 끼어있는 채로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절 말씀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물이 있고 이어서 숙명적이며 당연한 결과가 아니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 마귀 사탄은 말입니다. 처음부터 살인자였습니다. 애초부터 거짓의 애비였고요. 따라서 사탄 자신의 모든 행위에 있어서는 언제나 언제든지 항상 어디서든지 예수님께서 이러시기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거짓의 애비였느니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그 사탄을 좀 제거하고 사탄 없이 천지를 창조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무슨 일인지 무슨 연구인지 사탄 그 마귀가 꼭 끼어있는 가운데 천지를 창조하셨다니 잘 아시다시피 온 세상에 세상에 예수님께서 어느 날 밤새도록 밤이 맞도록 산에서 홀로 간절히 기도하시고 난 후에 내려서서 제자 열두를 택하십니다. 그런데 그 열두 명의 제자 중에 아니글세 가룟 유다가 떡 껴 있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가룟 유다 그는 처음부터 마귀라고 그랬습니다. 사탄의 불확실 같은 그 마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떡하니 포함되어 있었다니 정말로 형이상학적인 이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전지하시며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실수를 해서 가룟 유다를 제자로 뽑은 것도 아닐 테고 그렇다면 도대체가 무엇? 아무리 생각해봐도 신비스럽기 짝이 없는 그 이상한 제자 열두의 선택 말입니다.
도대체 왜, 왜, 왜 그랬을까요? 그럼요, 그럼요. 제자 열두를 선택하시는 그 엄중한 자리까지 아무리, 아무리 꺼리낌 없이 자기 멋대로 자기가 무슨 자격이라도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실로 밤새껏 애를 줘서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 곁에 사탄 마귀가 떡하니 한자리를 꿰차고 있었다니. 욥기 일 장 육 절에 보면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있었다 그랬지요. 아니요. 사탄 이 마귀란 놈은 우리들이 알고 있는 것 그 훨씬 이상의 굉장한 존재이고 너무나도 사악한 존재이고 말고 삼천오백 년 동안이나 본문 말씀이 지금껏 여전히 모든 성경의 머릿돌로 상징하고 있음에 그 명백한 까닭에 대해 이제 마지막 말세 성도들은 기도하고 기도하고 성경의 원초자인 성령님께 왜 그러냐고 좀 그 이유를 알아봐야 될 텐데 그렇습니다. 성경의 기록됐음과 우리들로 하여금 꼭 깨닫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간절간절한 꿈 그리고 소망, 주님의 간절한 소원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처음부터 살인자이며 거짓의 애비인 그 악마 사탄을, 그 악마를 반드시 지옥에 쳐넣어야만 된다고 하는 다시 예수 십자가의 그 모진 고통처럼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며 얼마나 수치스러웠을까요? 바로 그 영원한 고통과 영원한 수치를 사탄 마귀도 똑같이 또한 영원히 당해야만 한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강렬한 복수심 내지는 보복심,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대체 어떻게 생각합니까? 가령 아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며, 하나님은 사랑인데 복수니 보복이니 그 이상한 소리 아니요? 당신이 그 좀 잘못된 거 아니겠어? 라고 하는 그런 보편적인 생각으로 말미암아 혼합주의가 기승을 부리고 있거니와 그것이, 그것은 실로 사탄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몽상가들의 사탄 우호적인 그야말로 가증스러운 생각이고 말고 그 마귀 사탄은 말입니다. 그대들의 낭만적이나 철학적이나 고상한 것들, 종교, 문학, 예술 등등 모든 면에 있어서 독사뱀이 따리를 들고 날아서 계속 독을 뿜을 대는 것처럼 모든 인간들의 멋있고 근사한 생각들 모두에 특히 현대 신학이랄지 목회 철학이랄지 그 흐트러진 사랑 사랑 그에도 실로 그 사탄 마귀가 꼭 끼어있다고 하는 것을 아십니까?
전 요즘, 요즘 사람들은 사랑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마다 사랑의 운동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 사랑이라고 하는 그 사실은 사탄이 왕으로 군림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꼭 알아야만 될 텐데, 만일 그대가 예수의 진짜 재림을 정말로 원한다면 말입니다. 아무튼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께서 비명을 지르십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곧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대체 무슨 뜻일까요? 그 제일 제자인 베드로마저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세 번씩이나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사오니 세상에 그 누구인들 주님을 끝까지 믿을 수 따를 수 있겠느냐요. 정녕 아무도 없었고 없, 없으므로 또한 없을 것이므로 예수님께서 크게 절망하여 외쳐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 처절하게 외롭고 고독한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들 모두에게 말합니다. 예수 따위보다는 십자가에 축 늘어져 채로 도무지 무능하기 짝이 없는 그 초라한 예수보다 훨씬 귀중하고 소중한 그, 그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누구나 다 있습니다. 자식이 될 수도 있고 자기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이 될 수도 있고, 사실 예수 말고 자기가 소중히 여긴 것, 그것이 그들의 신이라는 걸 인정을 해야 됩니다. 나의 신, 예수보다도 훨씬 중요한 나의 신, 그 신에 대한 문제에 갈급함, 그때는 저도 역시 베드로처럼 주님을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면서 예수님 배신하면 어떻게 하나 그런 걱정을 자주 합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는 그 굳이 굳이 한 예수보다는 당장에 발등에 불이 떨어지는 것 같은 그 애처롭고 자기가 마음을 모아서 정말 가장 소중히 여기는 그것, 그게 바로 신입니다. 예수보다 더 귀중한 신이죠. 그런 신, 신과 또 영적인 무지가 마침내 참 하나님 예수를 제끼고 그것은 자기의 일 등 신으로서 군림하고 있다는 것을 꼭 아셔야만 됩니다. 교회는 다니니까 예수를 믿는 줄 알고 착각하는 교인들이요. 그대들은 예수를 믿는 게 아닙니다. 그저 습관상으로 자기 위로차 교회를 다닌 것뿐이니 자기가 가장 소중히 여긴 그, 그것이 바로 신이올시다. 그러니까 사, 사, 세상에 사람 숫자만큼이나 신이 그렇게 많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은 두 사람이 나오죠. 물론 가운데 십자가에는 예수님이 달려있고 왼쪽 오른쪽에 각각 살인 강도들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때 그 왼쪽에 있는 살인 강도가 예수님께 감히 말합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지금 당장 우리를 좀 구원해줘. 그, 그, 왼쪽에는 그 살인 강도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교인들처럼 문제가 좀 있고 병이 생기거나 괴로움이 있다 하면 우선 먼저 하나님을 원망하지요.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줘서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안 줘서 그렇다고, 하나님을 타박하고 있는 교인들, 누가복음 이십삼 장 그 왼편 강도가 꼭 그러하고요. 그런데 오른편 강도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일에 대한 보응을 받는 것이지만 예수님 저분에게는 옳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라고 그런 예수님께 굉장히 호감을 갖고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우편 강도는 아마도 지그시 예수님을 바라봤을 겁니다. 그리고 그가 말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무슨 뜻일까요? 그는 예수, 그럼 보통 분이 안 하는 것을 처음에 물론 왼편 강도와 같이 오른쪽 사람도 주님을 원망하고 불평했지만 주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처절한 외로움과 고독을 비명을 지를 때 아마 주님은 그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그 비명을 여러 차례 지르신 것 같습니다. 생각날 때마다 자기를 배신한 자, 또 마지막 말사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하고 그만 교회가 아니라 기독교로 타락할 한국 교회를 생각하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주님께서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악마들 같은 자들에서 이 차 대전, 이 차 대전이 벌어서 수천만 명이 죽어가는 그때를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미리 보시면서 그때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십니까? 인간들의 고통 당할 때마다 생각을 하면서 먼 미래의 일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하고 그 훌륭한 장수 우리아를 죽였을 때 그때를 생각하면서 주님께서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정말 처절한 외로움을 비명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오른편에 이렇게 강도는 주님의 그 음성을 들으면서 그 주님의 음성이 자기 가슴에 확 꽂힌 것을 느꼈습니다. 아, 저분은 보통 분이 아닌데 정말 그 저분은 어마어마한 기적을 행하고 죽은 사람을 살리는 엄청난 메시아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근데 왜 저렇게 외로워할까? 북강도는 처음 생각과는 달리 예수님의 마음을 동정하기 시작합니다. 주님, 주님의 그 비명소리, 엘리 엘리 라마 사바그다니에서 마음이 쏠리면서 주님을 바라보죠. 점점점 우편강도의 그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과 하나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하는 사람이라. 주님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사람, 뭐 고시앙고시앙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사랑함으로 예수를 위해서 중보 기도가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사랑하면은 그 자기가 사랑하는 그 사람을 믿게 됩니다. 저 예수는 보통 분이 아닌데 정말 저분은 메시아이고 자기네 서기관들이나 율법사들이 얘기하는 바로 인자인데, 사랑은 내가 사랑하는 그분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랑하고 믿게 되면 소망이 생기죠. 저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죽을 뿐이 아니다. 반드시 어떤 큰 일을 역사해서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뿐이 아니라 새로운 어떤 나라를 시작해서 그 나라의 주인이요 왕이 되기 시작하는 믿음의 소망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 우편강도의 그 말을 들으면서 주님께서는 아주 크게 용기와 격려를 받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퍼뜩 생각나는 것이 있었죠. 그래, 테텔레스타이, 예수께서 자기가 십자가를 진 이유에 대해서 모든 인류를 대속하여 십자가로서 속량하시고 인류를 구원할 그 목적을, 그런 우편강도의 그 예수여 당신의 나라의 나라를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는 그 말로 격려를 받은 예수께서 기분이 엄청 풀려지고 마지막에 테텔레스타이, 다 이뤘다. 십자가의 고난에 그 목적을 달성했다 하시고 그 주님께서 한 손은 우편강도의 손을 잡고 한편은 하나님의 손을 잡고 물론 영적으로 말입니다. 어, 우편강도 한번 쳐다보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쳐다보면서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하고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의 고난을 종식하게, 종식하게 됐습니다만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는 불심판 목전에 있습니다. 이 불, 불심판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렸을 때 못지않게 참으로 망설이고 아파하고 계십니다. 불심판에서 팔십억 인구 모두 다 죽어가면 되는데 이 불심판을 누가 좀 막아줬으면 저는 주님 나무도 이천 년 전 골고다 십자가에서 자기의 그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마음을 위로해주며 자기로 하여금 힘을 얻게 해줬던 그 우편 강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그래 맞아. 정말로 우편 강도 같은 그런 사람들이 마지막에 태어나서 나 예수 그리스도가 불심판을 일으키면 될 그런 속성을 그런 속성을 용서해주며 나를 격려하면서 불심판으로 다 죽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토록 원하는 새하늘 새 땅을 건설할 수 있도록 내 나에게 용기를 주고 이룰 수 있는 정말로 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중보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이 주는 용기와 격려를 초래하지 않으시는, 정말 하나님 일을 할 때도 사람들에게서 주는 용기와 위로와 힘, 얼마나 주님께서 그것을 원하는지 모릅니다. 정말 그렇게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용기를 드리고 그런 주님의 진짜 중보 기도자 그런 사람 좀 일어나면 될 텐데, 그래서 불심판이 아니라 새하늘 세상에 참 평화와 참 평강의 나라가 이루어졌으면 얼마나 좋겠는지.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지금은 속하신 아픔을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의 재림을 분명히 마침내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충만함과 창세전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최후의 대부분 때 높이 들어 쓰고 계신 성령님의 내주 내게 하심과 우리가 절대로 가름을 되지 않도록 끝까지 우리의 전도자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낙심하고 힘들지 않아도 영육간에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니 우리 모두와 우리 어린이들, 우리 가족들, 사랑하는 친구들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정말로 우편 강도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기로 가지고 원하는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 이제 영원히 충만 충만 주시고 예수의 피를 소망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갈 길 몰라 헤매일 때 나를 찾아오신 주, 어둠 속에 방황할 때 내 손 잡아주신 주, 눈물 많은 세상 길에 내 눈물을 닦아주며 염려 마라 염려 마라 내 마음을 달래시네. 내 십자가 내가 지고 주님 따라가는 길, 내 마음이 무너지고 내 몸 지쳐 쓰러질 때 무거운 짐 대신 지고 길동무가 되신 주, 일어나라 일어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 구름 같은 세상이요 티끌 같은 인생이라. 나그네 길 다가는 날 주님 나를 영접하리.
주는 나의 소망이요 나의 왕이 되시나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와 함께 살겠네. 주와 함께 살겠네.